낚시는 가고 싶고 비는 오고 바람은 불고 방법이 없습니다. 제가 세운 플랜은 하우스를 가는 겁니다. <laughs> 지금 미쳤나봐요. 아, 이게 중독증 대단합니다. 간만에 쉬는데 너무 누워서 아무 잠도 안 오고 더 정신이 또릿또릿해져서, 아, 그래도 하우스 가서 물반 고기반 한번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나서봅니다. 아, 바람만 안 불어도 노지 가면 참 좋을 건데요. 기온이 푸근해서. 다 왔습니다. 어떻게 됐건 간에 물가니까 좋습니다. 처음 하우스 도전. 역시 야, 노지맛 나는데요? 네, 입장합니다. 오, 물대포 쏴주고 있어요. 올림석, 아, 내림석. 아, 내림이랑 올림이랑 구분되어 있네요. 가장 간편하게 낚시하는 것 같은데요? 이렇게 하고, 네, 낚싯대는 2.2칸을 쓰겠습니다. 집어를 해보겠습니다. 드디어 드디어 마약을 쓸 때가 왔어요. 죽었어. 수상한 새우 어분 한번 써볼 때가 됐어요. 제가 어분 낚시는 잘 안 하거든요. 어떤 분이 저한테 좀 계량컵도 쓰고 좀 이러면 좋지 않겠냐 이렇게 <laughs> 말씀하시는데요. 제가 원래 근본이 없는 놈이에요. <laughs> 제가 이거 어분만 가지고 거의 낚시해 본 적이 없거든요. 마법의 마약을 똥을 먹여보겠습니다. 어? 수건. 아, 또 수건 안 갖고 왔어. 아, 손 이게 닦으면 돼요. 집사람한테 하면 안 걸리면 됩니다. 일단 수심 측정 해볼게요. 어메, 닿네. 안 돼, 안 돼. 아, 안 되겠다. 낚싯대 바꿔야 돼요. 너무 길어. 아, 18. 아, 이게 더 작은 거, 더 짧은 거 써야 되네. 네, 이제 미늘을 제거를 해야 돼요. 됐습니다.
안돼, 안돼, 안돼. 아이고. 이게 말도 안 되네. 큰일 났네 이거. 와, 이거, 와, 이거 어떡하지? 아, 낚싯대 하나. 와, 와, 씨. 아니, 다 쓰지도 않았거든요. 어디 갔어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씨. 야, 이거 어그로. 아, 이거 노지 어방떼기라 그러고 소문나면 안 되는데 이거. 그것도 빠뜨려 먹었어요. 우와, 아, 분합니다. 와, 정신 차려야지 안 되겠어요. 아, 야, 이거 뭐 이래. 아니, 뭐 이래. 이렇게 또 길어. 안녕하십니까, 플랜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요, 안성의 명인 낚시터에 나와봤습니다. 지금 오늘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와요. 날은 따신데 비는 많이 오고 바람도 불어서 노지에서 낚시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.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비가 많이 와도 낚시할 수 있는 곳이 어딜까 생각을 하다가 최초로 지금 하우스에 와봤습니다. 하우스가 저는 지금 처음입니다. 24년 전에 한번 와봤고요. 그 이후로는 지금 처음입니다. 와서 보니까 뭐 시설도 나름 괜찮고 담배를 안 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네, 여기는요 2.2칸 한 대를 쓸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. 이보료가 나름 저렴한 것 같아요. 평일에 15,000원, 주말에 20,000원이라는데요. 할 수 있는 시간도 길고 그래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오프닝 하기도 전에 <laughs> 대를 던졌는데 와, 저 빠질 뻔했어요. 여기 12시부터 40분간 또 이렇게 물대포를 쏴가지고 활성도를 높여주는 것 같아요. 공기를 공급해줘서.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지금 붕어가 첫밥에 물고 늘어졌습니다. 자, 어떨지 모르겠어요. 지금 채비는 완전 그 노지 채비 그대로입니다. 원줄 3.5, 목줄 2.5, 더 얇은 것도 없어요. 그래서 바늘은 약간 작은 걸 써 외바늘로 swivel 채비로 일단 해보겠습니다. 이 건너편은 또 내림이고 여기는 올림이니까요. 뭐 얼레도 아니고 정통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뭐 나오면 좋고요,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요. 처음이니까요. 그럼 지금부터 플랜B의 어설픈 하우스 낚시에 출발합니다.
고기가 엄청 많은가 봐요. 이게 들어가면서 부드럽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고기 등에 걸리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지금 초창기 집어식으로 해서 밥을 조금 굵게 달아놨는데요. 너무 많이 긴 게 아닌가 싶어요. 저게 먹는 것 같은데요. 아, 아까 기가 막혔습니다. <laughs> 야, 저는 상상을 못했어요. 첫 밥에 그렇게 밥을 조그맣게 한번 달아보겠습니다. 야, 저게 입질인데, 저렇게 타이밍을 주면 우리 같은 사람들은 못 잡는데. <laughs> 이게 바보 되겠는데, 그래서. 야, 정말. 좀 가볍게 해볼까? 아, 타임 못 잡겠네, 타이밍. 타이밍을 못 잡겠어요. 이게 지금 패턴을 파악을 해야 되는데요. 제가 여지껏 상대했던 그런 녀석들과는 얘네들은 완전히 다르잖아요. 이 고수 아저씨들의 침을 많이 맞아서 굉장히 예민할 대로 예민하고 그런 녀석들인데, 근데 개장한데 여기가 지금 18일째 돼서 그래도 뭐 그렇게 많은 침은 아니더라도 상당히 많은 녀석들이 침을 맞았을 것 같아요. 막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채비가 너무 무겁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 막 별의별 생각이 다 들어갑니다. 지금. 계속 와요, 입질은. 환장하는 거죠. 저희는 진짜 예신을 한번 하면 애지간하면은 한 50에서 70% 상태로 예쁜 입질을 보여주는데, 여기는 <laughs> 고기들이 많으니까 막 치고 다니고 그런 것 같아요. 또 갖고 가죠? 어? 아주 얼씨구 얼씨구 얼씨구. 와, 이거 골치 아프네 이거. 벌써 노지붕어가 그리워지네. 아.
네, 지금 봉돌을 뺐어요. 되게 예민한 건지 뭐 감이 안 잡혀서 채비를 약간 무겁다고 보죠. 지금 제가 가볍다고 맞췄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데는 굉장히 예민하게 쓰기 때문에 조금 내려가는 게 벌써 다릅니다. 한 마리도 못 잡고 하면 개망신 이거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유튜브라도 보고 좀 학습을 해갖고 올걸. 아, 이 무대 프로 오니까 왔습니다. 야, 이거구나. 아, 첫 붕어. 아, 근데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거시기 하네요. 붕어 입질이 그렇게 뭐 긴가민가해서 챘어요. 그랬더니 보자. 아이고, 가만히 있어. 보자. 토종이니? 토종같이 생겼는데 좀 모르겠습니다. 네, 첫 붕어 나왔습니다. 첫 붕어. <laughs> 첫 붕어 나왔습니다. 아, 이거 어렵다. 이상하게 이 토종 아니네. 뭐 이상한 그런 것 같아요. 뭐라 그랬더라? 뭐 하여튼 놔주겠습니다. 아, 그래도 붕어는 깨끗한데요? 아, 첫 붕어인데, 아, 뭐라 그럴까요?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올린 거 깐 게 아니고 긴가민가 한 걸 까서, 아, 조금 아쉽습니다. 한 마리 몇 마리나 잡을라나? 근데 뭐 솔직히 긴가민가해서 까면 뭐 잡기는 잡을 것 같은데요. 저는 정말 멋진 찌올림을 그래도 기대를 하고 왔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한번 쪼아봐야죠. 와샤를 하나 더 넣어야겠어요. 야, 작은 거를.
예.
제가 구독하겠습니다.
<laughs> 제가 오늘 많이 잡아야 되는데. 근데 여기 입질이 어때요?
아직까지는 잘 올려줘요.
잘 올려줘요? 제 지금 노지 채비라서
노지 채비면은 조금 뻑뻑하는 게
지금 찌가 한 4.6g 되거든요. 괜찮아요?
무거워.
무겁죠? 그게 보니까
지금 2.8g 정도. 5g 1kg.
이 3g 밑에요. 없을 건데 내가 그런 찌가. 사장님이 3g 밑에라 그러는데 4.6이면은 그러니까 원래 안 되는 거죠 이게. 그러니까 지금 제 채비 자체가 아무리 부력을 예민하게 맞추고 해도 이 뭐 그게 있습니다. 바위를 10kg짜리를 집어넣고 부력을 맞춘다 그래서 그게 예민하게 맞춘다 그래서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지금 머리를 다시 한번 써봐야겠어요. 그러면 로마에 왔으면 로마법을 따라야 되잖아요. 요거 한번 써볼까? 전자찌 한 번도 안 썼거든요. 좀 사가지고. 배고파. 또 배는 또 왜 이렇게 고프지? 전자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전자찌로 가면은 다 맞춰야 되는데 이게 하나도 안 맞는데 이건 얼마짜리인지도 모르고. 아, 이것도 없네. 아, 건전지 약도 없어서 안 돼. 야, 이거 골치 아프네 이거. 3g? 3g짜리 찌가 내가 키우질 않는데. 아, 3g짜리 찌가 없어요. 어떡하지? 맞습니다. 아, 빠졌다. 야, 이번엔 줬어요. 이번에는 정확히 줬습니다. 입질. 아, 이제 잡아가나요? 저 정도는 줘야죠. 좋습니다. 이야. 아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빨고 들어갔어요 이번에는. 아, 씨알은 딱 한 7치 정도? 요런 녀석들이 주종인 것 같아요. 이게 뭐라 그러더라? 뭐? 잉붕어? 뭔지 모르겠어요. 아, 그래도 붕어 깨끗해. 어디 갔어? 아, 집어가 된 것 같아요. 드디어 이제 뜰채도 마음에 안 들고 뜰채도 너무 길고 <laughs> 여러 가지로 지금 잘 안 되고 있는데요. 그래도 붕어가 나오니까 열심히 해봐야죠. 집어가 된 것 같아요. 역시 평일날 와서 이렇게 혼자 즐기니까 붕어들이 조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활성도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도 찌를 보고 있으니까 행복하네요. 보고 들어가야지 마음도 편하고 저녁에 가서 삼겹살에 소주 한 잔 집사람이랑 먹어도 좋습니다. 미치겠더라고요. 낚시 못 오니까. 시간은 없죠. <laughs> 그나마 이렇게라도 볼 수 있는 시설이 있고 집에서 8km밖에 안 떨어졌더라고요. 미친 듯이 낚시가 하고 싶으면 한 번씩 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이게 안 나오네. 야. 네, 찌를 바꿔볼게요. 전자찌. 이걸 여기서 쓰네. 야, 이건 더 무겁네. 부력이 더 나가요, 이거는. 지금 <laughs> 찌를 바꿔봤는데요. 전 부력이 더 나가요. 5g짜리 전자찌를 제가 산 것 같아요. 지금 약 0.5목을 따고 한 목을 따고 한 목 반을 좀 내놓고 하고 있는데요. 저는 또 이 전자찌는 또 처음 써봅니다, 지금 솔직히.
맞습니다. 지금 전자찌로 바꿔놨는데 더 헷갈려 죽겠어요. 찌는 더, 부력은 더 나가고 더 짧고 더 까불고. 와, 집에 분명히 제가 그 저부력찌가 있는데 안 갖고 야, 그냥 정신없이 그냥 되겠지 하고 이런 안일함이 참 안타깝습니다. 줄도 저도 2호 줄 정도 이런 게 원줄이 있거든요. 이걸 좀 줄도 원줄도 교체를 하고 목줄도 교체를 하고 바늘도 보니까 여기 뭐 한 뱅에돔 2호, 3호나 될라나요? 굉장히 작은 바늘 쓰시는데 그냥 무식한 바늘 그거, 와, 참. 그래도 된다는 각오로 된다는 느낌으로 한번 해봐야죠. 와, <laughs> 이거 뭐지? 와, 안 나왔지만 기분은 좋아요. 맞습니다. 야, 아닌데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이렇게 일곱치, 딱 7치 붕어 정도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아닌데요, 이거. 아, 좀 멋진 찌올림 좀 보고 싶은데.
오, 이야, 이겁니다, 이거.
맞습니다. 우와! 오!